오, 보이나요? 오백십 도 유지하고 있었고, 다시 세팅. 오백, 오백오 도. 사 일 만에 유리 작업이 끝났고요. 새벽, 밤에 이제 가마 온도를 적당히 낮추고 완전히 끈 상태로 갖고 다시 이제 가마가 완전히 식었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자, 이제 보면 주물사하고 벤토나이트는 완전히 딱딱하게 굳네요. 이게 재사용이 어려울 정도인데 벤토나이트 비율이 많았나 본데요. 주물사 비율이 이렇게 깨지긴 깨지는데 주물사로서 이제 재사용은 어렵겠네요. 그러니까 음, 기존 일반 주물사 작업에서는 이렇게 고온으로 오랫동안 며칠 동안 굽진 않잖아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재사용이 가능했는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저같이 이렇게 가마에 같이 함께 이렇게 오래 굽는 경우에는 재사용이 안 될 것 같아요. 유리는 생각보다 예쁜 것 같습니다. 색깔도 예쁘고 분리는 아주 잘 되네요. 톡톡 떨어집니다. 이거는 그냥 이제 주물사는 버려야 될 것 같고, 유리는 아이고, 잘 떼야죠. 유리는 꺼내겠습니다. 유리는 꺼낼게요. 어, 이게 상당히 생각보다 예쁘게 잘 됐습니다. 깨볼게요. 어차피 주물사는 다시 재사용은 못할 것 같고, 뭐가 없나? 깨서 안에 뭐 이렇게 지난번처럼 층이 생겼는지도 보고 이제 테스트는 이제 해봐야죠. 이게 양호하게 작업이 된 건지 뭐 그런저런 테스트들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음, 이쁘네요. 이게 지난번 미러 테스트 한 거 한번 같이 볼게요.
그때는 온도를 아주 이제 오랫동안 두지 않았고 잠깐 동안 고온까지만 피크치 찍고 내려갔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난번 미러는 완전히 용융이 되고, 그러니까 melting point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유리간에 이제 어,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적절히 섞여야 된다고 하나, 뭐 하여튼 그, 그 단계까지 못 간 것 같아요. 그냥 melting까지만 되고 예, 유리끼리 눌러붙긴 했는데 서로 섞이진 못했죠. 이 안에 기포도 좀 보이고요. 이 기포 보이시죠? 기포. 저 둥근 점 같은 게 기포입니다. 절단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중기 태양! 아, 다시 작업장으로 왔습니다. 작업장으로 왔습니다. 일단 유리는 첫 번째 테스트보다는 아주 상태가 괜찮은데 그래도 만족할 만한 상태는 아닙니다. 일단은 절단면 보시면 이렇게 뿌옇게 뭐가 있, 있잖아요. 저 사이에 저게 기포입니다. 기포. 이렇게 봐도 보이죠? 기포예요. 아주 작은, 아주 미세한 기포들. 큰 기포들은 다 사라졌고 아주 미세한 기포들, 표면에도 보이시죠? 이렇게 미세한 기포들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문제는 그 미국 유튜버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걸 한번 샌딩을 해봤는데 이게 덜 샌, 샌딩을 덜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기포 때문인 건지 모르겠지만 음, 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 미세한 기포가 아주 작은 기포긴 한데, 이게 이렇게 옆, 옆에서 보면, 깨진 단면 보면 이렇게 비쳐서 좀 커 보이긴 한데 아주 미세한 사이즈입니다. 아주 미세한 사이즈이긴 한데 이거를 반사경으로 연마했을 때 영향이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 테스트 종결하면서, 어, 이 차 테스트를 종결하면서 일단 실패로 간주합니다. 이 기포를 없앨 방법이 일단은 최고 온도를 더 높이는 방법인데, 최고 온도를 더 높이는 방법은 한 두 가지 정도 옵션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걸 다 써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문제가 온도 컨트롤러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사든지 만들든지. 이게 사 일 정도를 이게 매달려서 온도 조절을 한다는 게 인간의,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힘든 과정인 것 같고요. 어, 온도 컨트롤러 빨리 만들어야 되고.